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겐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굶어 죽겠구나. 아버지께 돌아가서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 아니라 나를 품꾼의 하나로 받아주소서 하리라. 아멘. 본문을 통해 아버지의 품만이 살 길이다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지금은 시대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상처와 절망과 실패로 인해 말라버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의 손길이 임하면 새 생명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과거의 아픈 상처를 자리를 털고 일어나서 예수님의 십자가 밑으로 나오면 내일의 꿈을 향하여 힘차게 살아갈 수 있는 이것이 바로 아버지의 품입니다. 아버지의 따뜻한 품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탕자의 비유인데, 오늘 본문을 통해 수렁에 빠져있는 비참한 인생이 어떻게 다시 일어났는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첫째는 과거의 죄책감과 후회의 늪에서 벗어나라. 탕자는 아버지를 배반하고 허랑방탕하게 살아온 과거의 죄책감 때문에 후회의 늪에서 벗어나야 했습니다. 아버지에게 자기 몫의 재산을 요구하여 먼 나라로 떠나 세속과 쾌락에 빠진 죄를 회개해야 했습니다. 십이 절 십삼 절 둘째가 아버지에게 재산 중에 내게 줄 것을 미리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각각 나누어 주었더니 둘째 아들이 재산을 가지고 먼 나라로 가서 허랑방탕하여 재산을 낭비하더니 돈은 다 떨어졌는데 그 나라의 기근까지 들어 굶어 죽게 된 둘째 아들이 십육 절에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를 로 배를 채우려 하되 주는 자가 없더라. 십팔 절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졌으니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 아버지에게 용서를 빌고 아버지 집에서 머슴같이 살리라 하는 다짐을 하는 아들의 모습을 우리는 봅니다. 요한일서 일 장 구 절에 우리가 우리 죄를 자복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아멘. 우리들도 십자가 앞에 나아가 하나님과 부모님과 이웃의 마음을 아프게 한 죄와 허물을 용서를 빌고 용서받아야 합니다. 두 번째는 지난 날을 잊어버려라. 잠언서 이십삼 장 오 절에도 네가 어찌 허무한 것에 주목하겠느냐. 재물은 스스로 날개를 내어 하늘을 나는 독수리처럼 날아가리라. 일순간에 사라지는 돈을 의지하며 사치와 낭비로 살던 지난 날들을 우리는 잊어버려야 합니다.
시편 오십이 편 칠 절에도 이 사람은 하나님을 자기 힘으로 삼지 않고 자기 재물을 의지하던 자라. 자기를 과대평가하고 고민, 교만했던 과거를 청산해야 합니다. 자기를 배신한 사람들에 대한 원망과 불평도 던져버려야 합니다. 또한 시편 사십 편 십칠 절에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나 주께서는 나를 생각하시오니 주는 나의 도움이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라. 하나님이여 지체하지 마소서. 아멘. 빈손 든 자신을 인정하고 품꾼의 하나로 낮아져야 합니다. 요엘서 이 장 십삼 절에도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그는 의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사 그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나니. 아멘. 시편 삼십사 편 십팔 절에도 하나님은 마음이 상한 자를 가까이 하시고 중심으로 통회하는 자를 구원하시는도다. 아멘. 순간의 쾌락을 쫓던 인생의 허무와 절망을 깨닫고 통회 자복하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용서를 빌어야 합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께로 돌아가라. 하나님은 겸손한 사람을 돌봐 주십니다. 베드로전서 오 장 육 절에도 하나님의 능하신 손 아래서 겸손하라. 때가 되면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탕자인 둘째 아들은 아버지께 자신의 죄를 회개하고 자신의 오만과 교만을 깨뜨리고 회개할 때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수 있는 결단의 용기가 생겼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는 이전 환난이 잊어졌고 또 내 눈앞에 숨겨졌음이라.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않을 것이라. 아멘. 아버지가 돌아온 아들을 사랑으로 품어주신 것처럼 우리가 주님을 믿고 돌아오기만 하면 의의 새 옷을 입히시고 은혜로 안아주시고 하나님 자녀의 정체성을 회복시켜 주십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고난으로 얼룩진 절망의 삶에서 일어나려면 아버지의 품으로 나아가는 길밖에는 없습니다. 십자가 앞에 나아가 그동안 살아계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을 등지고 자기 힘으로 살겠다고 그러한 어리석음을 철저히 회개하고 좌절과 절망의 수렁에 빠져 침몰당하기 전에 하나님 아버지의 품으로 나오시면 용서받고 새롭게 되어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 안에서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아버지의 품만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 아버지는 여러분을 항상 기다리고 계십니다. 새로운 축복의 삶을 열어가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